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민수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레위 자손의 계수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레위 자손의 인구조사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레위인을 선택하여 구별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레위 자손을 구별하신 뒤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게 하셨어요. 그들의 조상은 레위의 아들인 게르손, 고핫, 므라리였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하나님이 이렇듯 정해진 질서 위에서 공동체를 세우세요. 가정에는 부모와 자식의 질서가, 교회에는 목회자와 성도의 질서가, 학교에는 교사와 학생의 질서가 있죠. 상대방의 마음에 들지 않아도 질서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자는 각자의 역할을 존중하여 자기 책임을 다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레위의 첫째 아들인 게르손 종족에게 성막 뒤 서쪽에 진치게 하시고 성막 바깥쪽 일을 맡기셨어요. 그리고 차자 둘째 아들인 고핫 종족에게는 증거궤와 성소 안쪽의 기구들을 맡기셨고, 어, 둘째 고핫 자손이 더 중요해 보이는 일을 맡았어요. 하지만 하나님 일에는 귀하고 천한 일이 없는 거예요. 다 귀하고 다 중요한 일이에요. 더군다나 첫째라면 집안에서 힘든 일을 맡는 것이 마땅하죠. 남들이 싫어하는 일을 도맡는 것이 먼저 믿은 자, 맘이 더 믿음 있는 자의 자세인 거예요. 출애굽 후 계수한 이스라엘 인구는 모두 육십여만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레위인은 이만 이천에 불과한 지극히 작은 수죠. 하지만 그들은 제사장을 도와서 제사와 성막 일을 온 백성을 대신하여 맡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가족의 첫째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이죠. 삼십팔 절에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회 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레위인은 구별되고 또 구별된 거예요. 나도 주의 은혜로 특별히 구별된 것을 아셔야 합니다. 주의 일은 내가 가진 힘과 어떤 조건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구별되어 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겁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교회에서 질서를 지키고 있습니까?
작은 역할에 충성하는 나를 주님이 훗날 크게 쓰실 줄 믿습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구별하여 맡기신 일에 충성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목회를 하다 보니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불평하는 성도들을 보게 돼요. 나는 작은 일을 한다고 말하거나 하찮은 일을 한다고 말하기도 하고 내 직분이 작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구별하여 주신 일이에요. 주님의 일에는 작은 일도 없고 큰 일도 없어요. 어떤 역할도 비교하지 않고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도 뭐 이 탓, 저 탓 하지 않고 주어진 관계 안에서 충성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구별하여 맡기신 일에 우리가 충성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탓, 저 탓 핑계대며 맡기신 일에 충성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동역자로 바라보시고 함께 사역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이 주신 맡긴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